자, 몇 가지 광고를 제가 드리겠습니다. 첫째는 두말할 것 없습니다. 기회가 항상 있는 것은 아닙니다. 이번에 토요일 날 팔월 십오일 끝내야 됩니다. 이것은 인류 역사상 있었던 뭐 불란서 혁명, 영국의 산업혁명, 모든 혁명의 결론을 내야 됩니다. 촛불 혁명은 혁명이 아닙니다. 촛불 혁명이라 말을 붙이면 안 됩니다. 그건 혁명의 조건도 갖춰지지 않았고 사기입니다. 사기. 진짜 혁명은 어떻게 하는지 이번에 한번 보여줘야 됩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대한민국을 사랑하고 대한민국 헌법을 사랑하고 특별히 제가 설교한 그대로 따라서 자유민주주의, 자유시장경제, 한미동맹, 기독교 입국론, 요게 건국의 사 대 기둥입니다. 이것을 지켜내기를 원하시는 분들은 이번 토요일 날 다 나와야 됩니다. 다. 이번 토요일 날 안 나오고 이걸 누리려고 하는 사람들은 나쁜 놈들이에요. 나쁜 놈들이야. 그러면 안 돼요. 이해되십니까? 정신 똑바로 차려야 됩니다. 저만 봐도 내가 뭐 할 짓이 없어 이 짓을 하겠습니까? 여러분 보다시피 나도 교회에 있어요. 성도들도 있고 장로님도 있고 우리 교회에 이쁜 년들도 많아요. 살랑살랑 데리고 심방이나 다니고 맛있는 거면 처먹으러 다니고 하면 나도 한 세상 조용히 살 수 있어요. 교회 없는 게 아니에요. 아멘. 그러나 조국이 없어지는 상태에서는 난 가만히 있을 수 없는 거예요. 이 국민들이 자꾸 정치하고 이 애국운동을 구분 못하는데 난 정치 안 해요. 나는 애국운동만 할 거야. 애국운동을 하는 걸 가지고 전광훈 왜 정치하냐 정치하냐. 정치를 하려면 내가 국회의원에 출마를 하든지 선거에 나가든지 이게 정치지. 나는 안 해요 그런 거. 나는 나라를 지키기 위해서 하는 거야. 제발 그런 소리 하지 말고 무조건 이번에 나와야 돼 안 나와야 돼요? 결단합시다. 두 손 높이 들어요. 자, 이 방송을 보시는 분, 그 다음에 지금 두 손 드신 여러분, 여러분들은 이번에 이 방송, 오늘 방송은 최소한 백만을 봅니다. 백만. 백만 보게 돼 있어요. 백만 보는데 지금 두 손 든 여러분들은 지금 여러분들에 의하여 토요일까지 한 사람이 백 명씩, 몇 명씩? 백 명씩 동원하기로 하나님과 전광훈 목사 앞에 약속하시면 아멘!